자, 수업 중에 예, 질문이 들어왔는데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다 못한 것을 수업을 합니다. 봅시다. 칠십오에 가능한 한 작은 자연수를 곱하여, 자, 칠십오에 의미를 다 끊어가면서 읽어봅시다. 칠십오라는 수에 가능한 한 예, 작은 자연수를 곱하여 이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한다. 자, 그러면은 어, 칠십오라고 하는 거에 어떤 작은 수, 예, 가능한 한 작은 자연수죠. 이거는 작은 자연수예요. 예, 가능한 한 작은 자연수를 곱해서 이게 어떤 수의 제곱이 되게끔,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끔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모양이 되게끔 하는 거예요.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칠십오를 소인수분해 하시오. 칠십오는 예, 삼 곱하기 이십오, 오, 오, 이십오 이렇게 해서 칠십오라고 하는 수가 삼 곱하기 오의 제곱입니다. 여기까지 됐죠? 두 번째, 일에서 끊어보겠습니다. 일에서, 일에서의 일은 요겁니다. 그죠? 요 내용이에요. 요거. 음, 요거에서 지수가 홀수인 소인수의 지수를 짝수로 만들기 위해, 자, 곱해야 되는 가장 작은 자연수, 곱해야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해보시오. 지수가 홀수인, 그, 요 지수 일, 지수 이 이렇게 되어 있죠. 지수가 홀수라고 하는 건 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소인수 여기죠. 의 지수를 요거죠. 짝수로 만들기 위해, 이 아이를 짝수로 만들려면 이 수에다가 무엇을 곱해야 되는지 가장 작은 자연수. 즉 그러면 이거는 다시 보면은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이게 어 지수가, 지수가 짝수가 된다는 것은 곱하는 횟수가 짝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는 두 번 곱하기가 되어 있는데 삼은 한 번 곱하기가 되어 있으니까는 뭐를 곱하면은 삼도 두 번, 네 번 이런 식으로 곱할 수 있죠. 예, 삼을 한 번 더 곱하면 되죠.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삼이 되겠습니다. 요거에 그러면은 보세요. 이렇게 곱해주면은 삼에 삼 곱하기 삼, 삼 제곱, 오 곱하기 오, 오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지수가 전부 짝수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게 하기 위해서 곱해야 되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에서 구한 수, 이에서 구한 수가 뭐예요? 이는 요거고요. 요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를 칠십오에 곱하면은 곱하면 요거 되죠. 요렇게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나요? 자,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됐는데 이거는 어떤 자연수의 제곱인가요? 삼 곱하기 삼, 오 곱하기 오인데 이거는 다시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돼서 뭐예요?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죠. 즉 십오의 제곱이 됩니다. 십오가 여기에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나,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나 그래서 십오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의미별로 문제를 끊어서 읽으면서 어, 그 문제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길게 나오는 문제들이 되게 많이 나오니까 앞으로도 되게 많이 나오니까 꼭 확인을 해보세요. 자, 똑같은 유형의 문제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목표 백팔십구라는 거에 자, 가능한 한 작은 자연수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한다. 자, 이 말 그대로를 백팔십구에 어떤 작은 자연수를 곱해서 어떤 수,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백팔십구를 소인수분해 하시오. 백팔십구는 어, 백팔십과 구니까는 구 곱하기 이십일 이렇게 됐고요. 구 곱하기 이십일, 삼, 삼은 구, 삼, 칠, 이십일 이렇게 해서 백팔십구라고 하는 것은 삼의 세제곱 곱하기 칠 이렇게 됩니다. 자, 일에서 일을 요거죠. 요거에서 에서 지수가 홀수인, 지수가 홀수 삼의 세제곱, 칠의 일 제곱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게 둘 다죠. 소인, 지수가 홀수인 소인수는 삼과 칠입니다. 여기서는 아까 지수가 홀수인 소인수 이렇게 하면은 삼이었죠. 자, 지수가 홀수인 소인수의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즉 이거와 이거가 짝수가 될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곱해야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뭐를 곱하면은 예, 이게 되겠냐라는 건데, 다시 어떤 수를 곱하면은 예, 지수가 짝수가 되겠냐라는 건데 다시 보겠습니다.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에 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삼이 한번 곱해져 더 곱해주면 하나, 둘, 셋, 네 개 되죠. 칠도 하나 더 곱해주면 하나, 두 개 되죠. 그렇게 이제 삼 곱하기 칠이 되면은, 어, 여기에 이제 지수가 어떻게 되죠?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되죠. 삼의 네 제곱. 이제 화살표로 해야 되겠네요. 여기랑 여기랑 같다. 아, 여기랑 여기랑, 아이. 자, 자, 삼의 네 제곱, 칠의 제곱 이렇게 되죠. 이렇게 지수가, 지수가 짝수가 되게끔, 지수가 짝수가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곱하기 칠, 즉 이십일을, 어, 해주면 된다. 곱해주면 된다. 이에서 구한 수 이십일이죠. 를 백팔십구에 곱하면 이렇게 되죠. 삼의 네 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이 되는데, 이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가? 자, 삼, 삼, 칠, 삼, 삼, 칠 이렇게 되죠. 삼, 네 개, 칠, 두 개. 즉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의 제곱이 됩니다. 즉 구, 칠, 육십삼. 여기가 육십삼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백팔십구에 이십일을 곱하였더니 육십삼의 제곱이 되었습니다. 의미하는 바는, 자, 의미하는 바는 보세요. 백팔십구라고 하는 게, 백팔십구라고 하는 게 삼의 세제곱 곱하기 칠이었는데, 여기에다가 에, 삼 하나 더 있으면 되고 칠 하나 더 있으면 되고, 그렇게 하면은, 어, 제곱, 어, 짝수, 어, 지수가 짝수가 된다. 그렇게 해, 해주면은 뭐가 된다? 예, 예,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전체 제곱 이렇게 돼간다. 그래서 육십삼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문제를 읽고 이해하는 거가 분명히 어려워요. 어려우니까, 어, 끊어가면서, 끊어가면서 읽어주고요. 특히 이런 거, 어, 뭐뭐인 이런 말 그러면은 지수가 홀수다. 그러한, 예, 뒤에를 꾸며주죠. 소인수. 어? 지수가 홀수인 소인수. 그게 뭔데요? 삼과 칠이에요. 왜? 지수가 삼, 지수가 일 이렇게 돼서 홀수잖아요. 지수가 홀수인 소인수의 지수를 짝수로 바꿔주겠다. 그럼 뭘 곱해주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똑같이 어, 이거에서 지수가 홀수인 소인수, 지수가 홀수인 소인수를 꾸며줘요. 그래서 지수가 홀수인 거는 일, 여기가 홀수잖아요. 홀수인 소인수 하면 삼이에요. 이 삼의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주기 위해, 예, 그 즉 이거에 뭐를 곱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예, 요 문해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글을 읽고 문제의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 이걸 문해력이라고 그러는데 이 문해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 어 쉬운 글들만 읽지 말고 조금 복잡한 글들도 좀 읽고 그 상황이 무엇인지를 판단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